요한복음 8장 53절에서 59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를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이 시간 김영광 목사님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새하늘교회 모든 성도들과 또 그 가정 가운데, 특별히 남신도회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남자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힘내세요 하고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남신도의 헌신 예배입니다. 오늘 꼭 가정에서 우리 남성분들 교회에서뿐만이 아니라 집에서도 어깨 피시고 고개도 빳빳하게 드시고 해주는 밥 드시고 치워지는 집에서 하루 머무시기 바랍니다. 아멘 소리가 한 명. <laughs> 여러분, 챗 GPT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이제 AI의 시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곧 필수인 시대라고 뭐 세미나도 하고 뭘 많이 하는데 그냥 머리 아프고 복잡합니다. 없어도 사는데 크게 불편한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핸드폰, 스마트폰이 새로 나왔을 때 힘들어하는 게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20대 후반, 30대 초반인 목회자들이 저하고 이야기하면 어우, 저 아저씨 꼰대는 되지 마요 이러고 놀립니다. 야, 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뭐라고 설명을 막 해줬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근데 더 심각한 건 굳이 할 생각도 여전히 없습니다. 그냥 번거롭습니다. 아마 그걸 하면서 계속 이 상황들을 종종 마주하면서 어른들도 참 비슷했겠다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핸드폰 잘 쓰고 계신 여러분이 참 대단하신 겁니다. 어제 너무 당연해 보이십니까? 저 당연한 줄 알았다니까요. 저도. 그러니까 핸드폰을 설명서를 본다거나 배운다라는 걸 전자기기를 쓰면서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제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 거를 애초에 보지도 않아요. 청년들 그러지 않아요? 사용 설명서 읽어봐요? 물건 사면? 물건만 꺼내지 사용 설명서를 볼 일이 없습니다. 목사님들 사용 설명서 한 번씩 듣적지 어떻게 하는 거다냐 보시죠. 이렇게 됩니다. 이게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저렇게 우리는 적응해서 살아갑니다. 세상 속에서 이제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넘어서 좀 새로운 물결들이 시작되고 있다. 적어도 기술 문명에 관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는 뭔가 새로운 것들이 계속해서 시작되어 가고 있다라는 것을 좀 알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 남자분들 이러면 이제 좀 혼날 수도 있는데 가부장적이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60 언저리에 가까우신 분들, 60이 넘으신 분들이 집에서 청소도 좀 하시고 설거지도 좀 하시고 하시면 대단하신 겁니다. 꼴랑 저거 하나 하는데요 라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이 하셨던 거를 보고 자식들이 그거를 비슷하게 따라서 합니다. 그래서 지금 30, 40대를 보면 부모님이 집에서 요리도 좋아하시고 가족들하고 청소하고 어울리고 장난치고 노는 걸 좋아하시고 이런 거를 좋아하면 그 자녀들도 나중에 결혼해서 똑같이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 세대들은 어떤 세대냐면 부모님들이 그렇게 해왔던 거를 거의 보지 못했던 세대입니다. 옛날에는 어떻게 했나요? 남자가 부엌에 들어가면 떨어진다.
그런 말을 어렸을 때 우스개 농담이지만 그런 이야기를 듣고 살아왔던 세대란 말이에요. 자기 신들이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을 시대가 변화하면서 느끼고 깨닫고 부족하지만, 여자분들이 부족하게 다 부족하죠. 여자분들이 보기에 100% 만족스러운 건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가 해놓고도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데 어떻게 남의 하는 걸 마음에 든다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지만 자기가 배우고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새롭게 느끼고 깨달아서 나름의 노력을 하고 있는 세대가 지금의 50대 후반에서 60대, 70대 이 세대입니다. 새로운 것들을 나름 도전하고 그래도 해야지라는 마음으로 마음이 바뀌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어갈수록 마음이 바뀌는 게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핸드폰 보고 여러분 공부하라 그러셨으면 여러분 공부하십니까? 우리 권사님들 특징 있어요. 권사님 이렇게 하면 돼. 한 번만 찾아보세요. 아, 뭐 귀찮아. 이거 뭐 이거 하면 돼. 그냥 이것만 쓰면 되지. 제가 그렇게 돼가고 있더라니까. 이제 그 이야기를 이제서야 이해하겠다니까요. 그냥 이거 유튜브 5분만 보면 될 거를 에이 귀찮아서 뭘 그런 걸 본다요 하는 거를 제가 그러고 있다니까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하지 않고 배우고 새롭게 변화해 가고 있는 세대입니다. 이 세대가 참 대단한 세대입니다. 한국의 경제성장부터 민주화 운동까지, 그리고 만족스럽고 완벽하다 이야기할 수 없지만 가정에서의 어쨌든 남성들의 역할의 나름의 변화들의 시작점이 되고 있는 세대들입니다. 어떻게 박수 한번 쳐줘야겠습니까? 아닙니까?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참고로 우리 장로님 반찬하신 거 참 맛있습니다. <laughs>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살아게 배우게 되는 한 가지 지혜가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많은 것들이 존재하구나. 실은 이거 그냥 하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집안일도 그렇고 많은 일들을 해보다 보니 아이고 하다 보니 생각보다 많이 힘들구나. 아이고 이걸 어떻게 혼자 다 했을까. 참 힘들었겠구나. 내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것보다 <clears throat> 새롭게 알게 되는 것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보다 세상에는 더 많은 것들이 존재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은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얘기를 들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얘기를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네가 아직 50살도 안 됐는데, 너 이제 기껏해야 30살인데 네가 아브라함을 직접 보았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수백 년, 수천 년 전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예수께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이 세상의 시선 속에서 보고 알고 깨달을 수 있는 것과 예수님이 보고 알고 깨달으시는 게, 보시는 게 전혀 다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라는 이 지식의 한계, 세상의 한계의 끝을 잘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것의 차이를 인정하기 너무너무 어려워합니다. 성경을 보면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창세기 39장 말씀을 보시면 요셉이 애굽에 끌려갑니다. 그리고 노예가 되어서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성경은 요셉에 대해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으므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형통하다라는 단어의 뜻은요, 모든 것이 뜻대로 잘 되었다라는 것이 형통이라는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서 노예가 되었는데요, 성경은 요셉이 모든 것이 뜻대로 잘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우리의 시선엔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지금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요셉의 인생의 그 순간뿐만이 아니라 과정과 결과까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애굽의 문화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했고요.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모든 사물을 행정을 담당할 수 있는 능력치가 누구에게 필요했느냐? 요셉에게 필요했습니다. 왜요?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될 것이었으니까요. 저는 이 얘기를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기왕이면 이 고생은 좀 안 하는 게 낫지 않나요? 이게 제 생각입니다. 근데 요즘 대통령 보니까 그런 게 있습니다. 시장을 했던, 나름 행정을 해봤던 경험이 있으니까 행정을 가지고 돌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물론 공무원이신 분들은 죽어나시겠지만, 그리고 저는 실은 행정 잘 모릅니다. 그런데 나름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행정이 어떻게 해야 고위직 행정관들이 일을 할 수 있고 이걸 돌아가는 시스템을 너무 잘 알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행정의 과정을 어디에서 첫 번째로 배우냐면 그 보디발의 집에서 배웁니다. 이 형통하다는 이야기가 또 어디서 나오냐면요, 감옥에 갇혔을 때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했다가 누명을 쓰고 갇혔을 때 거기에서 감옥의 제반 사무를 담당하고요, 그곳에 들어오는 높은 사람들을 수종드는, 돕는, 시종드는 역할을 합니다. 거기에서 요셉이 두 가지를 배웁니다. 재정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국가 행정을 배우게 되고요. 또 하나는 고위직들의 이야기, 정치에 돌아가는 흐름을 거기에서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과정이 <clears throat> 결과를 놓고 보니까 이 과정들을 통해서 이거를 배우고 이거를 배우고 이거를 배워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망하지 않고 잘 했구나. 우린 이걸 깨닫습니다. 우리나라 역사가 얼마나 쉽습니까? 준비 안 된 사람, 능력이 되지 않는 사람, 아무것도 모르는 술만 좋아하는 그 아저씨가 대통령이 됐더니 3년 만에 이 모양 이 꼴이 되지 않습니까? 결국은 준비되어 있고 나름 훈련과 연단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걸 우리가 이 역사의 과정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거죠. 이걸 성경에 적용해보면 가장 잘 적용되는 사람이 누구냐면 요셉입니다. 요셉의 삶 속에서 이 준비되는 과정이 없었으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을까? 풍년이 돼서 먹을 게 넘쳐나는 이 상황 속에서 창고에 곡식을 그득그득이 채우기 위해서 곡식들을 어마어마하게 사들입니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 나라에서 바로가, 애굽의 왕이 가지고 있는 그곳에서 나오는 소출만 해도 남아도는 거예요. 여러분, 애굽의 제일 부자는 바로입니다. 바로의 곡식만 해도 차고 넘쳐 남아도는 지경에 있습니다. 그러면 음식값은 떨어져요. 그런데 창고를 지어가지고 음식을 더 많이 사들이고 채워넣기 시작합니다. 무려 7년을요. 여러분, 우리나라 상황도 마찬가지지만 7년 동안 풍년되면 어떻게 되냐면 곡식값이 폭락합니다. 왜요? 사 먹을 이유가 없어요. 왜요? 내게 이미 차고 넘치니까요. 사들입니다. 사들이고 그걸 하게 돼요. 그리고 7년의 흉년을 준비하게 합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요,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을 우리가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요셉의 인생의 과정 가운데, 이 과정 가운데 이런 의미, 또 이때에는 이런 의미, 이때에는 이런 의미, 이런 것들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인생의 미래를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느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부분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 건 무엇이냐? 요셉의 이야기에서 드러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하심, 우리 가운데 이루실 것들을 믿음으로 믿고 지금 이 순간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무언가 의미가 있겠지, 그 의미를 찾고 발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것이 있겠지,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뜻하신 바가 있겠지, 그 길을 쫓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것을 아는 것, 내 삶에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인정하는 것, 그게 믿음의 삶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희생, 사람들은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어요. 오늘 성경에서 이 사람들은요, 네가 이제 30살이나 갓 좀 넘겼는데 어떻게 아브라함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느냐, 그 사람들의 시선이죠. 여러분, 이 시선들이 복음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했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결정적인 질문이고 키워드입니다. 네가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게 논리적으로 말이 되느냐. 여러분, 논리적이지 않나요? 네가 50살이 안 됐는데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에 그 아브라함을 네가 어떻게 하느냐. 이 이야기가 여러분 똑같이 초대교회에서 반복됩니다. 초대교회 시절은요 로마 시대인데요. 이 로마 시대의 은혜는 무엇이냐면 높은 사람이 자기에게 무언가를 베풀어 주는 것, 이걸 가리켜서 은혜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 은혜가 여기에 은혜, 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는요 경제적 이익이나 사회적 지위를 주는 건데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 높은 사람에게 뭔가 도움이 되는 존재이거나 혹은 앞으로 도움이 될 것을 약속하거나 내가 이 사람에게 도움이 될 것을 증명하였을 때 그 은혜가 주어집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나 이 관련된 책들을 보시면 특히 키에르케고르나 옛날 카이사르 시저나 이런 이야기들을 보시면 후원자가 되었다, 누가 누구의 후원자가 되어주었다, 이런 책 내용 단어들을 발견합니다. 이 후원자가 뭐냐면 이 사람에게 집을 머물 곳을 내어주고 먹을 것을 내어주고 잔치를 같이 참여하게 하고 베풀어주는 사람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뭘 하게 되냐면 이 중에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는지를 찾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거기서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나중에 높은 사회적 지위를 주는 거예요. 경제적 이익이나.
조건 없는 사랑이 없습니다. 내가 도움이 될 때 도움이 될 것 같기 때문에 도움을 베풉니다. 은혜를 베풀어요. 그리고요, 로마 사회의 명예는 뭐냐면 내가 누군가 높은 사람에게 은혜를 받았을 때 그것을 충실하게 갚아가는 것, 이것을 명예롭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아무 조건 없고 대가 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희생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 사람을 희생시키는 존재였어요. 그게 로마 시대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신의 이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를 희생시켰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입니다. 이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이해가 전혀 안 됩니다. 여러분, 그 방송통신위원회에 있는 한 여성분 계시죠? 이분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안 됩니다. 세상에는 우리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게 있어요. 그런 게 세상에 존재합니다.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그럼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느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로마 시대의 관점으로 보면 그 여성분은 참 명예롭습니다. 왜냐? 자기가 합당하지 않은 것을 은혜로 온전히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그 은혜를 100% 충실하게 갚고 있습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는 나중이에요. 로마 시대의 명예의 기준으로 보면. 그런데 여러분, 그 삶이 진짜로 명예로운 삶이냐? 우리는 알고 있죠. 아니요. 수치스러운 삶인 거죠. 왜요? 잘못된 것에 충성하고 있으니까요. 내가 알고 있는 것 아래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내가 알고 있는 인간의 지혜의 한계, 내가 살아온 삶의 그 바운더리의 한계 속에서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 옳은지를 판단하지 못하고 잘못된 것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예수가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졌다. 세상의 많은 이들을 위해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 여러분, 이 이야기 너무너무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살아가다 보면요, 목사인 저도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와, 예수님이 저것 때문에 십자가를 졌네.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세상에 여러분들은 미운 사람이 한 명도 없나 보시거든요. 그래도 진짜 진짜 마음에 안 들고 화나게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또 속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 예수님이 저걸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는데 참자. 이런 생각도 하고 삽니다.
이해되지 않는 게 있어요. 세상에서는요. 세상에요, 예수님의 그 사랑과 뜻에는요, 이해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길이란 무엇이냐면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아시는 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하나님이 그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게 믿음의 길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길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지혜를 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삶의 여정과 과정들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남성분들, 특히 또 청년들도 있는데 늘 인생은 도전입니다. 내게 요구되지 않았던 많은 것들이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요구될 것입니다. 지금 50, 60대 분들보다는 제가 아무리 안 한다고 해도 제가 더 많이 할 겁니다. 저보다 젊은 친구들은 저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할 겁니다. 그래서 내가 밖에서 돈 벌어올 테니 너는 집에서 집안일을 해라고 하는 여자분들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웃자고 하는 소리인데 아무도 안 웃습니다. 청년들이. 믿음의 길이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하나님이 사랑하라 하시니 내가 이해되지 않지만 사랑하려고 해보고, 내가 이해되지 않지만 섬기려고 해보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대접받고 대우받아야 하지만 그거 내려놓고 섬겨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또 그런 믿음의 남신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